예, 오늘은 Prototype 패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Prototype 패턴은 어떤 한 클래스의 instance에 있는 그 내용을 복사해서 다른 내용을 더 채워나가는 식으로 사용하는 디자인 패턴입니다. 이게 원래 보통 클래스를 만들 때는 클래스로부터 생성을 하게 되는데, 이 생성 패턴 중 하나인 이 Prototype 패턴에서는 instance로부터 동일한 instance를 생성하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 뭐 만약에 A라는 이름의 클래스가 있다면 A라는 이름의 클래스로 A라는 소문자 A라는 이런 instance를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쓰죠. 이렇게 썼죠. 이렇게 되면 instance를 이렇게 만들게 되는 건데, A라는 이름으로 instance를 만들게 되는데, Prototype 패턴에서는 이렇게 해요. 뭐 어떤 B라는 객체가 있었으면 거기서 clone, 이 방법으로 객체를 만듭니다. new라는 연산자를 쓰지 않고도 객체를 만드는 거죠. instance를 만드는 거죠. Instance는 전 시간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는 클래스 이름이고, 이 클래스가 실제로 메모리에 올라와 있는 이거를 우리는 instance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new 연산자를 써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instance를 복사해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 바로 이 Prototype의 가장 큰 중요한 특징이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쟁 게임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거 만들 때 하나의 병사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 이제 새로운 병사 instance를 또 만들 필요가 있을 때는 뭐 새로 만드는 new 연산자를 써서 만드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던 instance를 계속 복사해 가면서 군번만 수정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만드는 거죠. 그게 바로 Prototype 패턴의 가장 특징입니다. 또 뭐 이렇게 피카츄 같은 것처럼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캐릭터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도 새로 instance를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instance를 복사해 가지고 거기에 이제 값들 조금씩 바꿔 가지고 그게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것처럼 만드는데 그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것들을 새로 만들어서 값을 다시 다 복사해서 넣고 뭐 이런 걸 과정을 하다 보면 이렇게 클래스를 막 수정하거나 하면서 할 때 한두 개 값들 막 빼먹고 그래서 버그가 생기고 그런 위험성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런 위험들을 이렇게 위험 요소를 좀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거죠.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한번 그 클래스를, 그 Prototype 패턴을 한번 예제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예, 뭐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이제 기본이 되는 복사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이 되는 걸 복사하는 건데 그 기본이 되는 걸 만들 수 있는 Prototype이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간단하게 예제를 들기 위해서 그냥 이름이랑 이 클래스는 이름이랑 그리고 나이 정도만 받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름이랑 나이 정도 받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사를 할 수 있는 그런 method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녀석은 예, 이렇게 이름을 clone object라는 이름으로 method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근데 이 보면 이 객체를 복사해주는 그런 method랑 선언했는데 갑자기 클래스에서 에러가 났어요. 그 이유는 제가 여기 abstract라고 앞에 넣어준 이유는 이 클래스에서 구현할 게 아니라 이 clone object라는 이 내용을 이 클래스에서 구현할 게 아니고 이걸 상속받는 하위 클래스에서 구현하라고 이렇게 abstract라는 키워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클래스 안에 어느 하나라도 abstract method가 있으면 그 클래스는 클래스 자체가 abstract 클래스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abstract라는 키워드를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일단 됐으니까 이제 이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실제로 구현을 하는데 사용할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한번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전사를 복사해보는, 전사를 복사해서 사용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볼 텐데요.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어서 이번에는 이 녀석을 상속받는 Prototype이라는 클래스를 상속받는 warrior라는 전사라는 이름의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여기는 Prototype을 상속받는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Prototype을 상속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에러가 났는데요. 왜 에러 났냐면 여기서 보면 저희가 이 클래스는 반드시 이 clone object라는 이 method를 구현해야 된다고 이렇게 해서 abstract라고 적어줬죠. 그래서 이걸 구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이제 abstract는 빠져야 되겠죠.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구현할 때 한 가지 또 조심해야 될 게, 이건 지금 Prototype이라는 클래스에 있는 걸 상속받아서 구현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override라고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clone을 할 때는 항상 try catch로 항상 잡아줘야 됩니다. 이건 이 warrior형 자체의 instance를 return할 거기 때문에 warrior형으로 형 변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클래스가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object 클래스를 다 상속받았죠. 모든 클래스는 그 object 클래스의 기본으로 들어있는 clone이라는 자기 자신을 복제해주는 그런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try로 잡았으니까 catch로 잡아줘야 되겠죠. 예, 그냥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얘가 표시나는 건 여기 return 값이, 그러니까 여기 성공을 하면 자기 자신을 복제해서 넘겨주지만 뭔가 실패를 하면 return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에러 났었던 거고요. 예, 여기까지 해서 뭐 이 warrior라는 클래스 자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여기 지금 clone이라는 기능에만 Prototype 패턴에 대해서만 집중하기 위해서 아주 간단한 이것만, 이 clone object 함수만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이 클래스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는 이렇게 warrior라는 클래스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한테 이름이랑 나이랑 이런 걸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w1.name은 kkk라고 주고 그리고 w1.나이는 뭐 25세 이렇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새로운 instance를 만드는데 w2라는 instance를 만드는데 이번에는 new를 사용하지 않고 w1이 제공하는 clone object 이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왔더니 에러가 날 것 같아요. 왜 에러 났을까요? 예. 타입이 mismatch가 된대요. 그래서 여기로 와서 보면 여기 우린 여기 지금 object라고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아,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그죠? 우리는 object형으로 하기보다는 warrior형으로 리턴을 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이 자체가 warrior형이니까 자기 자신을 복제해 주는 거, warrior형에 자기 자신을 복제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역시 리턴 값 역시 warrior형이 되어야 합니다. 예, warrior형으로 리턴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문제가 없어졌죠. 그래서 한번 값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했더니 exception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그죠? 뭐 봤더니 뭐 어쩌고 나오는데 그 이유는 clone이라는 이걸 쓰려면, 이 method를 쓰려면 우린 반드시 Cloneable을 implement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 이거는 뭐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이 clone이라는 method를 쓰려면 반드시 얘를 꼭 implement를 해줘야 됩니다. 이 인터페이스를. 근데 인터페이스를 implement를 많이 해보신 분들 금방 아시겠지만 지금처럼 얘를 implement 하면 사실 반드시 클래스 에러가 나게끔 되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 Cloneable이라는 인터페이스가 꼭 이렇게 구현하라고 하는 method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구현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러가 나야 돼요. 여기 이렇게 뭔가 컴파일단에서 에러 난다고 보여줘야 되는데 얘는 그걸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만약 이거를 제가 Runnable이라고 thread를 쓰기 위한 Runnable이라고 써주면 여기는 뭐 당장 문제가 안 생기지만 여기 warrior 단에서 에러가 생겨요. 왜냐하면 여기 가서 보면 이 Runnable에 있는 run이라는 method를 implement 구현을 해라 라는 에러, 이런 에러가 나는 거죠. 컴파일단에서 에러가. 그러니까 얘는 Runnable은 반드시 run이라는 method를 구현을 하도록 되어져 있는데 Cloneable은 구현할 method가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이거는 빈 깡통인 그런 인터페이스예요. 아무것도 내용이 없는, 구현해야 될 method가 없는. 우리 이런 거를 마커 인터페이스라고 부르죠. 그냥 이걸 꼭 넣어줘야만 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도 하고 얘가 지금 clone을 해야 된다라고 알려주기만 하는, clone하고 있다는, clone method를 사용하고 있다는 그걸 알려주기만 하는 그런 그냥 마커 인터페이스입니다. 실제 내용이 없어요, 얘는. 그래서 여기에 Cloneable implement 하겠다고 선언을 해준 다음에 뭐 바뀐 건 전혀 다른 건 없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예, 여기 이렇게 실행 중에 W1이라는 instance가 만들어졌고 이 warrior 2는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아니고 이 W1을 clone해서 복제를 해서 사용하도록 하는 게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clone만 했지만 여기 W1에 있는 KK라는 값이 여기 이렇게 찍히고 있죠. W2에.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Prototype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렇게 실제로 clone을 이용해서 복제, instance를 복제하는 게 가능하고 그 값들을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명드렸던 것처럼 clone 기능 이용해서 사실 그렇게 많이 쓰이는 기능은 아니지만 clone이라는 함수가, clone의 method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값들을 복제해서 좀 더 프로그램상의 오류를 줄이는 방향으로 그리고 더 어떻게 보면 좀 더 편한 방향으로 예, 새로운 instance를 생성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